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씨아스에서 나온 한 그릇 취나물밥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이천 원 정도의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했고요. 취나물이 십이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전자레인지에서 사 분 삼십 초, 후라이팬에서 사 분, 삼백 그램에 사백오십오 킬로칼로리 제품 되겠습니다. 오늘은 밥도 한번 먹어보고요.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라면에다가 넣어서 같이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. 뭐 시아스 해가지고 뭐 여기, 여기 골고루 지금 먹어보고 있는데, 당류는 일 그램 미만이고요. 어, 지방, 포화지방 살짝 있고 나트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, 들어가 있네요. 자, 개봉을 했더니 자, 요 정도의 양이 돼 있고요. 나물은 좀 잘게 쓸어져 있고 향은 뭐 이렇게 크게 뭐 강하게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자, 한 삼분의 이 정도 전자레인지 돌리고요. 나머지는 라면에 넣어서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컵라면 하나 끓이고요. 어, 스프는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넣고, 자, 밥을 여기다가 넣어서 자, 같이 끓여서 좀 물 끓은 다음엔, 어, 면, 스프 들어왔지. 자, 면도 넣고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. 어, 뭐 국물은 조금, 저 물은 많이 넣고 끓였는데 컵라면이긴 하지만 스프 저기 뭐야, 저기 물이 좀 줄, 저 밥을 넣고 끓여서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저, 스, 저 스프를 조금 덜 넣었죠. 향은 뭐 나물 향이 살짝 올라오는 정도 되어 있고요. 진라면 순한 맛, 어, 소컵면을 가져다가 자, 이렇게 삼 분을 끓였습니다. 좀 느낌이 좀 다르다. 좀 보통 기존에는 뭐 매운 거 같은 걸 많이 넣었었는데 그건 안 넣고 그냥 일반 요걸 넣었는데, 이거 이렇게 먹으면 진짜 해장하는 듯한 느낌. <laughs> 개인적으로 이런 걸 좋아해서 밥 같은 거 저기 저기 뭐 밥을 넣고 끓이셔도 되긴 하겠지만 그 볶음밥에 있는 거 넣고 끓이시게 되면 안에 그 각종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국물 맛도 변하고 좋더라고요. 죽같이 드시려면은 라면을 좀 뽀개서 드시면 된다고 돼 있는데 저는 그냥 뭐 면발 좋아서 그냥 통째로 먹는데, 하여튼 요렇게도 드실 수 있는데 나물 향이 살짝 나서 독특한 듯에 맛을 주는, 이렇게도 한번 만들어 먹고요. 자, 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 분 정도, 삼 분 돌렸나? 한 삼 분 정도 돌렸고요. 자, 좀 향은 취나물 향이 올라오긴 하는데 이렇게 뭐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왠지 조금 싱거워 보인다. <laughs> 좀 그냥 먹으면 느끼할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, 자, 먹어봅시다. 음.
뭐 이렇게 맛이 짜, 짜, 짜다는, 뭐 나트륨도 사십 퍼센트인데 별로 짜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. 좀 전반적으로 좀 싱겁다는 생각. 여기다가는 저기, 음, 간장 양념장 같은 거 있으면 그거랑 같이 넣고 비벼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양념장 따로 할 건 없고. 여기다가 볶음 고추장 해서 남아주세요. 다 먹었나? 김도 좀 넣, 넣었으면 좋겠. 좀 전반적으로 너무 좀 싱겁다, 그냥 먹기에는. 예. 짱짱 징징징징징 찡찌리징징징. 아, 왜 지금 회도 있는데 그건 연수주의 돼서 <laughs> 회 넣으면 회덮밥. 자, 하여튼 이렇게 비벼 먹는 거 좋아해서 자, 맛있게 비벼서 저 고추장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은데 좀 비벼서 먹으면 어떨까요? 한글 낫다. 네. 고추장 비벼서 먹으니까 음, 약간 집에서 무슨 뭐 비빔밥 해서 먹는 그런 느낌으로. 어이구, 어이구, 연기 올라온다. 그렇게 비벼주는 제품 되겠습니다. 뭐 먹을만한데 뭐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그 밥 자체만으로 이렇게 좀 별로 맛은 좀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또 이런 맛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. 그래서 이따가 아 이따가 치즈, 어, 자연 치즈 넣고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즈를 넣었는데요. 꽤 많이 넣었는데 좀 뭐라 그럴까, 좀 식어가지고 <laughs> 좀 아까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바 끊게 되어 있는데, 치즈랑 나물이랑 같은 것도 잘 어울리죠. 뭐 치즈야 뭐 얼마큼 뭐 볶음밥한테 잘 어울리니까. 자, 치즈. 음. 아까는 좀 밥이 좀 희마리가 없었는데 치즈가 들어가니까 <laughs> 치즈가 묶어주면서 약간 좀 낫또 같은 느낌을 들기도 하면서, 별로 그, 그 제주도 자연산 치즈여가지고 그 뭐 향은 별로 안 나지만 저 치즈 씹는 맛, 모짜렐라 치즈 같은 그런 맛으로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골고루 먹어봤는데요. 그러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. 음. 맛있다까지는 모르겠고. 자, 그런 제품 참고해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